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바로 중국 서버에서 새로 나온 감시자가 있어요. 이름이 건축가인데요. 제가 몇 번 소개를 드린 적이 있죠. 근데 이렇게 빨리 나올 줄은 몰랐는데 어제 바로 떠가지고 제가 이렇게 뽑기를 해봤어요. 스킨을 안 끼면은 그냥 여리여리한 할아버지 같으신데 이게 황금 스킨을 끼니까 와, 진짜 완전 사악한 망치 할배가 됐어요. 제가 그렇게 많이 해보진 못해가지고 정확한 스킬 사용법이나 운영법은 아직 미숙한데요. 대략 아, 어느 느낌의 감시자가 나오는구나, 이것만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잠깐만 우리 팬 아트를 좀 보고 갈게요. 첫 번째 팬 아트는 우리 인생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와, 진짜 굉장히 샤방샤방하게 저를 그려주신 것 같고요. 자, 우리 두 번째 팬 아트는 이모티콘님께서 보내주셨는데 와, 이게 진짜 보기만 해도 빠져들 정도로 정말 잘 그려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늘 팬 아트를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정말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감사드립니다. 자, 우리 망치할배의 특징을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모니터가 달린 콘솔을 사용한다는 건데요. 요셉처럼 맵마다 몇 개의 콘솔이 있고요. 이걸 누르면은 맵이 펴지면서 다른 지역에 있는 모니터를 볼 수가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각 지역 콘솔이 담당하는 모니터의 영향이 어느 정도 이렇게 원으로 정해져 있고요. 원하는 곳에 모니터를 클릭해서 이동하시면은 이렇게 미니게임처럼 맵이 축소되어 가지고 볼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벽을 세울 수 있다는 건데요. 모니터를 통해서 맵을 위에서 관찰하면서 이 drag and drop을 하시면은 순식간에 벽이 이렇게 세워져요. 보니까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은 자동적으로 사라지더라고요. 무한정 만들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이 중앙 하단에 보시면은 이 에너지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이지가 있어요. 이 에너지가 다 감소가 되면은 그 콘솔은 일시적으로 사용을 못 하시고요. 또 벽을 만들 때마다 이 에너지가 크게 감소가 되고 이 콘솔을 사용 안 하면은 에너지가 다시 자동으로 차더라고요. 생존자는 이 벽을 스치면은 0.25 데미지를 받고요. 만약에 이 벽을 넘는다면은 0.5 데미지를 받는 걸로 확인이 되었어요. 자, 이 콘솔과 모니터는 생존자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듣기로는 마찬가지로 벽을 세워가지고 똑같이 팀 킬을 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 이건 아직 실험은 못 해봤고요. 생존자가 특정 지역의 콘솔을 사용하면은 건축가는 그 지역의 모니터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걸 생존자들이 어떻게 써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특정한 생존자가 이 콘솔을 붙잡고 계속 벽을 만들면서 그 콘솔의 에너지를 낭비시키는 게 아마 이 건축가를 방해하는 요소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것들은 추후에 좀 더 많이 플레이를 해보고 다시 공유를 드릴게요. 그리고 존재감을 채우면은 첫 번째로 콘솔로 직접 가지 않아도 어디서든 모니터를 이용할 수 있는 스킬이 생기고요. 두 번째 스킬은 이 콘솔을 사용할 때 줄어드는 에너지의 속도를 늦출 수가 있네요. 일단 몇 판 해본 결과 개인적으로 완전히 다른 게임을 하는 것처럼 느껴졌고요. 재밌긴 재밌는데 요셉보다는 조금 더 머리를 써야 되는 감시라는 느낌이 확 왔어요. 그리고 이 생존자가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 더 힘들어지는 게 아닌가 그런 느낌을 좀 받았네요. 자, 특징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요. 간단하게 게임 플레이를 보시도록 하죠. 자, 호수마을에서 시작했고요. 와, 우리 망치 할배 보세요, 여러분들. 이전과는 전혀 다른 느낌의 감시자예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콘솔 발견. 자, 이거 누른 다음에 사람이 있을 법한 지역에 해독기로 가줄게요. 자, 과연? 아이고, 우리 의사님. <laughs> 벽 좀 칠게요. 아이고, <laughs> 넘어졌어요. 이 벽 넘으면 내꺼. 아이고, 바로 넘어오시네. 자, 벽을 이렇게 칠게요. 와, 이분이 근데 자꾸 넘어오시네. 이러면 안 되는데. 와, 바로 누웠죠. 자, 다른 쪽으로 이동. 누가 있을까요? 아이고, 우리 변호사님. <laughs> 호호호. 아이고, 바로 누우시네. 자, 이렇게 벽에 맞으면은 0.25 데미지 넘어가고요. 이거 넘으면 안 되는데, 넘으면 안 되는데. 아, 넘으셨어요. 자, 피가 지금 거의 다 까지셨죠? 근데 이게 벽을 무한정 깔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 밑에 이 숫자 보이시죠? 하단 바 게이지. 오, 넘으셨어. 뭐야 이거. 아, 이거 다시 넘었나 보네. 자, 오, 이런 식으로 지금 게임 플레이를 초반에 풀어나가면 될 것 같아요. 잠깐만, 이거 의사님 살아나셨는데? 자, 잠깐만, 여기 근처였거든요. 자, 어디 있니? 아이고, 여기서 벽 칠게요. <laughs> 아이고, 자, 의사님이 더블. 아, 또 넘네 이거. <laughs> 잠깐만. 아니, 그거 넘으면 안 되는데. 자, 이거 제가 텔포가 있거든요. 텔포로 이동. 안녕하세요. 망치 할배 나왔어요. 호호. 아유, 아유, 판자 내리려고. 아이고, 아이고, 안 속죠. 자, 하나, 둘, 셋. 망치, 망치. 아이고, 아이고, 안 맞았고요. 자, 일단은 우리 마이 프레셔스 의사님께서 지금 여기 갇혀 계신데, 호호호. 자, 친절하게 의자에 앉혀드릴게요. 이게 결국에는 의자에 앉혀야 되기 때문에 텔포가 좋은 것 같기도 해요. 멀리서 날아올 수 있기 때문에. 자, 우리 노인 공격 하시는 분 어딨어요? 노인 공격 하시는 분. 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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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가서 하나, 둘, 셋. 망치 망치. <laughs> 호호호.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거 쾌감이. 자, 한 잔에 한 잔에. 호호. 좋아 좋아 좋아. 아, 아주 감정 표현도 좋고요. 자, 지금 여기다가 철벽을 좀 쳐줄게요. 이거 구하러 올 때 데미지 좀 받으라고. 이런 식으로 철벽을 좀 쳐주고요. 그 벽을 넘지 말라니까. 아이고, 망치 망치. <laughs> 호호호. 자, 이제 내 거예요. 자, 저기서 지금 소리가 들렸죠. 자, 바로 갑니다. 뭐야, 뭐야, 이걸 고친다고? 자, 여기서 망치 망치. 호호. 와, 이거 타격감이 쩌는데 이거. 자, 한 잔에 한 잔에. 자, 이제는 콘솔이 없어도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자, 의자에 앉았으니까 못 구하도록 벽을 한번 이렇게 치고요. 오케이. 와, 이거 완전 버뮤다 삼각지대 나이쉐. 잠깐만, 아까 근처에 그 구해주던 의사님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디 있으려나? 냄새가 나, 냄새가. 스멜. 발자국 뭐야? 하하, 여기 있네요. 요 있네. 아이고, 벽 한번 칠게요. <laughs> 자, 당황했겠죠? 뭐 가만히 있어 왜? 하하, 이거 또 넘네. 아이고. 자, 이렇게 되면 또 누우셨죠? 아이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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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의사님 잘 가세요. <laughs> 멀리 못 나갑니다. 자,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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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꺽. 잘 가요. <laughs> 잘 가요. 자, 그 다음에 아이고, 구경 좀 왔거든요. 아이고, 관람권이 얼만가요? 자, 아이고, 불쌍하네. <laughs> 허허. 아, 뭐야, 이거 안 들어가지네? 이거 어떻게 들어가 이거? 아이고. 자, 이렇게 감시 하나 넘어도 이게 데미지를 전혀 안 받아요. 아, 물론 그 당연한 거죠. 자, 잠깐만, 이거 재밌는 방법이 생각나는데? 이거 지금 바로 앞에 묶은 다음에 혹시 여기다가 글자를 쓸 수도 있을까요, 이거? 요렇게럼. 아, 근데 이거 부족하겠다, 에너지가. 아, 이거 뭐 글자 쓰긴 좀 그렇네요.
아, 근데 이거 약간 인성질도 가능하겠는데 이거? 아, 인성질이 아니죠. 이거 교감이죠, 교감. 야, 근데 이거 대처법을 모르면은 너무 순식간에 게임이 끝날 것 같아요. 자, 우리 마지막 한번 변호사님 어디 있을까요? 아, 여기 있네. 아, 이거 개구를 나가려고, 오, 망설였어, 이거. 이거 약간 지금 저를 농락하려고 했던 것 같거든요. 하하, 자, 한 대 맞으셨고요. 개구 못 들어가지요. 오케이. 야, 이거는 조금 제가 심하게 교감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허허, 달려라, 달려라. 아이고, 어디까지 가세요? 잠깐만, 이거 텔레포트를 좀 이용해볼게요. 이쪽으로. 오케이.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아, 딱 발견. 크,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이고, 멀리 못 가셨네요, 변호사님. 자, 하나, 둘, 셋. 망치, 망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이제, 아이고, 바로 앞에 개구가 있는데, 꿀꺽. 자, 이거는 나갈 수 있을 때 안 나간 벌입니다. 이거는 우리 변호사님한테 드릴 선물. 자, 이렇게로, <laughs> 요렇게로. 아, 이거 되네. 키읔키읔은 되네. 자, 아이고, 우리 변호사님. 아이고, 키읔, 키읔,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재밌네. 그래도 조금 불쌍하시니까 보내드릴게요. 하지만 그냥 보내드릴 순 없죠. 자, 게임을 시작하지. 자, 우리 변호사님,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자, 여기다 내려드릴게요. 자, 여기 내려, 살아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요. 쭈쭈쭈쭈. 가보세요. 아이고, 그거 넘어지면 안 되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그거 넘으면 죽잖아. 자, 그냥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세요. 왜 안 가세요? 약간 이거 삐진 것 같은데? 아니, 잠깐만, 우리 변호사님 지금 삐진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걸 왜 그렇게 넘었어, 그거를. 아이고, 이분 자존심 있으시네. 자, 김호고 망치 망치. <laughs> 자, 좋아요. 멀리도 날아가네. 꺽. 자, 이렇게 되면은 그냥 보내드리죠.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게 건축가가 상당히 뭐라고 해야 되지? 신기한 감시자인 것 같아요. 일단은 조금 더 많이 해보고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지금까지 망치할배였습니다.